어제 저녁 북구 명촌교 인근 태화강변 갈대밭에서 불이 나 축구장 다섯 개 면적을 태우고 한 시간여 만에 꺼졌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지 사 년이 다 돼가지만 울산의 산재 사망사고는 오히려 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문화가 산책, 붉은 말의 해를 맞아 울산에서 열리고 있는 여러 기획전을 소개합니다.
도전의 에너지로 울산의 위대한 내일을 엽니다. 에스케이에너지가 현재 시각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오일 일요일 ubc 프라임뉴스입니다. 사흘째 건조 경보가 발효 중인 울산은 오늘 쌀쌀한 날씨를 보였습니다. 내일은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육 도로 오늘보다 이 도가량 낮겠고 낮 최고 칠 도로 이 도 올라 일교차가 더 벌어지겠습니다. 울산기상대는 당분간 비 소식 없이 건조한 날씨가 지속될 걸로 보여 산불 등 화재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어제 저녁 북구 명촌교 인근 태화강변에서 발생한 갈대밭 화재 방화범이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인근 씨씨티비를 분석해 오십 대 남성 A씨를 오늘 오후 남구의 한 길거리에서 검거했습니다. 이번 화재로 축구장 다섯 개 규모에 달하는 갈대숲이 소실됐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또 소방인력 백팔십여 명과 차량 오십 대가 투입됐고 인근 아파트 단지 주민들에게는 대피 권고 문자가 발송되는 등 소동이 일었습니다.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에게 형사 책임을 묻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지 어느덧 사 년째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법 시행 이후 울산의 산재 사망 사고는 줄기는커녕 오히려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울산 화력발전소 보일러 타워가 무너졌습니다. 이 사고로 작업자 아홉 명 중 일곱 명이 매몰돼 숨졌고 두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앞서 시월엔 에스케이에너지 울산공장에서 폭발 사고가 나 작업자 두 명이 숨지고 네 명이 다치기도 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지 사 년이 다 됐지만 산재 사고는 좀처럼 끊이지 않고 있는 겁니다. 울산 지역의 산재 사망자는 중처법이 시행된 첫 해 열여덟 명에서 이듬해 열두 명으로 감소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스물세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지난해는 삼 분기까지 총 스물두 명의 노동자가 일터에서 목숨을 잃었는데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이 배 많은 수준입니다.
줄기는커녕 늘어나는 사망사고를 두고 노동계는 솜방망이 처벌이 원인이라고 지적합니다.
법원의 추세, 법, 검찰의 추세는 법의 취지와 다르게 자꾸 약하게 이렇게 처벌해서 책임의식 또는 경각심 이것들을 고조시키기보다는 자꾸 낮춰주는데.
실제 법 시행 이후 중처법 위반으로 유죄 판결이 나온 건을 살펴보면 실형률은 팔 점 육 퍼센트에 그칩니다. 반면 집행유예 비율은 팔십칠 점 일 퍼센트로 일반 형사사건에 비해 두 배 이상 높았는데 유족과 합의했다는 게 주요 이유였습니다. 이에 기업들이 안전대책보다 사후 합의에 치중할 거란 지적이 잇따르자 대법원 양형위는 내년 사월까지 중처법 위반 범죄에 대한 새로운 양형 기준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시행 사 년을 맞았지만 산재 감소라는 입법 취지가 무색해지면서 실효성 확보를 위한 제도 정비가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던입니다.
기후에너지환경부가 울산과 광주 등 지방정부 다섯 곳에 환경오염사고 발생 시 초기 대응 시간을 확보하기 위한 방제 장비함을 설치했습니다. 울산에선 온산 국가산단과 울산 미포산단, 울산 일반산단에 위치한 엘지화학 온산공장과 용암 공공폐수처리장, 롯데정밀화학 부지에 각각 배치됐습니다. 각 장비함에는 흡착제와 중화제, 보호복과 방제도구 등 열여덟 종 백사십오 점의 장비가 비치돼 사고 발생 직후 현장에서 즉각적인 초동 대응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한국은행 울산본부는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중소기업에 대한 한시 특별지원의 대출 기한을 육 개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칠월 삼십일일까지 금융기관이 취급한 중소기업 대출 실적에 대해 내년 팔월까지 삼천사백팔십팔억 원 규모의 지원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한국은행은 경기가 개선되고 있지만 중소기업과 자영업은 회복이 늦어지고 있어 기한을 연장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박물관이 병오년을 맞아 말을 주제로 한 기획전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 아프리카에서의 의료봉사 현장을 담은 사진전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문화가 산책 이영담 기자입니다.
붉은 말의 해를 맞아 울산 박물관에서 기획전 적토마가 온다를 열고 있습니다. 울산은 조선시대 국영목장인 남목마성이 있었고 대곡댐 석광묘에서는 말 그림이 새겨진 토기가 출토되는 등 말과 관련된 흔적들이 많습니다.
전시회에서는 또 농사와 군사, 운송의 수단이자 종교적 상징성을 주기도 한 말의 의미를 조명합니다.
말은 오랫동안 인류와 함께해왔고 농경, 사냥, 군사, 교통의 수단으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울산은 남목마성이 있어 말의 건강상태, 번식, 훈련 등을 관리해오던 곳입니다.
아프리카에서 눈 수술을 받은 사람들과 자원봉사자들의 활동을 담은 사진전입니다. 안남용 작가는 두 달간 국제실명구호기구와 함께 아프리카 여덟 개 나라를 돌며 눈 수술을 받은 환자들과 봉사자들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눈 수술 과정을 보며 느꼈던 기쁨과 감동, 나눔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 국제 실명구호단체인 비전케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를 두 달 동안 같이 그 캠프를 진행하는 과정들을 사진으로 담아가지고 이걸 전시하게 됐습니다.
갤러리 아리오소가 울산 롯데호텔로 이전해 첫 기획전을 열었습니다. 기존 전시회로 인연을 이어온 오나경, 박한이 등 다섯 명의 작품 삼십여 점을 선보입니다. 십오 년간 활동한 성남동 시대와 달리 보다 개방적인 공간에서 일상과 예술을 연결하는 플랫폼이 되겠다는 구상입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
연일 이어지는 한파 속에 울산에서는 실내 스포츠를 찾는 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집중력과 정신력을 기를 수 있는 종목 사격이 생활체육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재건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울산 문수 실내 사격장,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날카로운 눈빛으로 표적을 바라봅니다. 주변 소음과 외부의 시선은 무시한 채 오로지 자신과의 싸움을 펼친 뒤 조심스럽게 방아쇠를 당깁니다. 집중력과 정신력 강화에 장점이 있는 사격을 즐기는 모습입니다.
음, 처음 해봤는데도 이게 집중, 집중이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 뭐 저도 취미로 저 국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국궁을 하는데 그것도 집중이 참 많이 좀 필요한데 이것도 실제로 한번 해보니까 집중을 좀 하던 게 굉장히 좀 잘 되는 것 같네요.
사격은 큰 움직임보다 호흡과 자세, 순간의 집중력이 중요한 운동입니다. 순간의 집중력이 기록으로 이어지는 만큼 학업과 일상에 지친 시민들에게는 스트레스 해소와 마음 수련 효과도 큽니다. 큰 움직임이 적어 부상 위험이 낮고 학생부터 중장년층까지 꾸준히 즐길 수 있는 평생 스포츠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생활체육뿐만 아니라 전문 선수들도 전지훈련을 위해 울산을 찾는 추세입니다.
비교적 포근한 기후와 안정적인 시설, 경험 많은 지역 사격 지도자들이 있어 체계적인 훈련도 가능합니다.
일반인도 그렇고 저희 운동하는 선수들도 그렇고 일반인이라고 해도 사격을 통해서 자기가 이제 하는 일이나 또 사회생활을 하는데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제 뭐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저렴한 금액에 멀리 가지 않고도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사격은 일부 선수들만의 종목이 아닌 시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생활체육으로 떠오르는 중입니다. 호흡과 자세, 그리고 순간의 집중. 사격은 이제 울산 시민들의 일상 속 생활체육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박재권입니다.
울산경제자유구역청이 지역 핵심 전략 산업 분야 유망기업을 발굴 육성하는 대중소 상생투자 기반체계 운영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미래 이동수단과 미래 화학 신소재, 수소, 저탄소 에너지 분야를 중심으로 유망기업을 선정하고 지역 대기업과 연계해 기술과 경영자문, 사업화 자금 지원 등을 종합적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인공지능 수도 정책에 맞춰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기업을 집중 육성해 지역 정착과 산업 생태계 활성화를 이끌 방침입니다. 울산지방법원은 장난으로 폐건물에 불을 지른 이십 대 네 명에게 최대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에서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일월 새벽 울산의 철거 예정인 한 아파트의 폐가 체험을 위해 들어가 종이와 이불 등에 불을 붙여 건물을 태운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심각한 재산 피해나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은 점 등을 고려했다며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캄보디아에서 한국인들을 상대로 백이십억 원대 로맨스 스캠을 벌인 삼십 대 부부에 대해 법원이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경찰은 그제 캄보디아에서 울산으로 압송된 이들 부부에 대한 조사를 벌였으며 울산지법은 오늘 오후 피의자 신문, 신문 결과 도주 우려 등의 이유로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부부는 지난해 캄보디아 현지에서 체포된 뒤 풀려나는 과정에서 현지 기관과 뒷거래를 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울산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이번 육삼 지방선거에서 후보자가 지출할 수 있는 비용을 확정했습니다. 울산시장과 교육감 선거 기준 비용 제한액은 육억 구백만 원으로 지난 선거보다 팔백만 원가량 늘었습니다. 선거 비용 제한액은 인구와 읍면동수의 전국 소비자 물가 변동률 등을 반영한 것으로 울산의 인구는 감소한 반면 물가 변동률이 상승하며 소폭 올랐습니다.
울산대학교가 산업 현장의 인공지능 전환을 이끌 실무형 전문인재 양성을 위해 에이엑스 대학원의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전공은 지역 산업 특성에 맞게 조선해양 에이아이와 에너지 환경 에이아이, 산업안전 에이아이와 모빌리티 에이아이 등 네 개 분야로 운영됩니다. 울산대는 회사 재직자를 위해 주 이 회 야간 수업 위주로 운영하며 다양한 장학 혜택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올해 유아교육 활성화를 위해 유치원 교육과정 강화와 방과 후 과정 운영, 공공성 실현과 울산형 유보통합 운영 등 사 대 핵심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울산교육청은 이를 위해 유치원에서 초등학교로 이어지는 전환기 교육을 확대하고 돌봄 부담을 줄이기 위한 든든 삼육오 돌봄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또 공공성 실현을 위해 사립유치원 오 세 무상교육비를 월 이십오만 칠천 원으로 공립유치원 사에서 오 세 학비를 칠만 원으로 확대 지원한다고 설명했습니다.